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과전류 차단기로 시설하는 퓨즈 중 고압전류에 사용하는 비포장 퓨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? 어, 이거 법령 문제인데요. 어, 정격전류의 일 점 이오 배예요. 일 점 이오 배의 전류에 견디고, 이건 아니죠. 그리고 또한 두 배의 전류, 두 배 맞고, 또 이 분 안에 용단되는 것이. 네, 그럼 이거 아니죠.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. 어, 근데 이게 산업안전기사에서도 이게 이 법령 문제가 똑같이 나왔는데 그거는 좀 오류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일 점 이오 배의 전류에 용단되는 것, 이것도 사람들이 맞다고 하는데 저는 또한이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입니다. 첫 번째로는 요거 견디고, 두 번째로는 두 배 전류로 요거 되는 거. 이렇게 저는 해석해가지고 이제 답이 이렇게 또 다르다고 하는데 그 문제는 이제 저마다 답이 다 달랐었어요. 무튼 네, 정답은 일 번입니다.